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이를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일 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어, 봅시다. 우리 여...
자, 이 다음 내용은 뭐냐? 음수의 제곱근이야. 자, 근데 음수의 제곱근 우리가 이미 알지? 그치? 음수의 제곱근을 보고 우리가 무슨 수라 그랬어? 허수라 그랬잖아. 어, 순허수야, 순허수. 자, 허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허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이거야. 음수의 제곱근이 허수인 건 너무 잘 알았어. 그리고 우리가 덧셈 뺄셈 할 수 있었어. 맞지? 덧셈 뺄셈까지 배웠잖아. 허수의 덧셈 뺄셈. i로 해가지고 i 문자 취급해가지고 계산한다. 실수는 실수 부분끼리, 허수는 허수 부분끼리. 맞니? 그렇게 계산하는 걸 배웠는데 아직 뭘 안 배웠어? 허수끼리에? 곱셈은 안 배웠어. 물론 곱셈도 배우긴 했지. 그치? 그 곱셈 배웠을 때 허수는 전부 다 뭐가 들어가 있어? 그치? 단위 허수 i가 들어가 있어. 허수 단위. i가 들어가 있어서 그냥 i 제곱은 마이너스 이를 이용해가지고 계산하면 됐어. 맞지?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야. 우리가 중삼 내용이랑 제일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이거야. 잘 봐. 자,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뭘까요? 자, 생각해봅시다. 몇일까요? 우리 배웠잖아. 루트 곱하기 루트. 배웠어, 안 배웠어? 루트 곱하기 루트 배웠잖아. 어떻게 계산해? 그냥 곱셈 하면 됐잖아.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루트 밖에 있는 걸 밖에 있는 것끼리 계산하면 됐잖아. 그러니까 얘는 몇이겠어? 루트 육이겠지? 맞니? 루트 육 맞잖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산하던 방식대로 하면 이거 루트 육이잖아. 맞니? 맞아? 내가 왜 계속 이렇게 말해? 아니니까. 아니야, 루트 육이. 그래서 내가 지금 중삼 내용이랑 고일 내용이랑 확실히 구분하라는 거라고. 이게 돼, 안 돼? 확실히 구분해야 돼. 자, 봐. 중삼 내용까지는 반드시 루트 안이 어떤 수만 배웠어? 양수, 플러스인 것만 배웠어. 자연수, 정수도, 아니, 그, 뭐지? 양의 막 이분의 일 막 이런 것도 배웠잖아. 유리수도. 자, 왜 아닐까? 왜 아닐까? 어? I, 맞아. 어, 뭘 빼먹었어? 허수를 계산할 때는 반드시 i를 붙여주고 나서 계산해야 돼. 뭘 한다고? 어, 허수 단위를 생각을 해야 된다고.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이거는 제대로 계산하려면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야, 루트 마이너스 이는 몇 i?
루트 이 아이잖아.
I
루트 이 아이. 그러니까 이 친구는 루트 이 아이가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삼 아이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곱합시다. 자, 그러면 이거는 시, 허수끼리의 곱이잖아. 맞니? 허수끼리의 곱이면 허수는 허수끼리, 실수는 실수끼리 곱하면 되잖아. 맞니? 자, 그럼 계산합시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이거는 몇이야? 루트 육이 나오잖아. i 곱하기 i는 다르잖아. 그치? 다르잖아. 달라지잖아. 물론, 물론. 자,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삼. 이거는 루트 마이너스 육이 맞아요. 얘는 루트 마이너스 육이 맞아. 왜냐면 루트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루트 이 아이잖아. 그치? 얘는 루트 삼 그니까 루트 육 아이가 되겠지. 근데 얘도 루트 육 아이잖아. 예, 이건 맞아. 오케이? 근데 얘는 틀려. 차이점 뭐야?
I
차이점 뭐야? 둘 다. 둘 다. 자, 두 수를 곱했어. 두 수를 곱했어. 근데 둘 다 음수야. 루트 안이. 둘 다 음수야. 그러면 밖으로 뭐가 튀어나온다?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온다고. 뭐가 튀어나온다고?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온다고. 그게 너희 책에 처음에 나와 있는 거야. 음수의 제곱근. 자, 그래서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 내용 나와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일 번 내용. A가 영보다 크면 루트 마이너스 A 이런 거 있죠? 루트 마이너스 이. 이거는 루트 이 아이로 바꿀 수 있다. 그게 조금 처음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에이아이. 이거는 뭐 간단한 거니까 넘어가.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 a와 b가 둘 다 음수이면 뭐다? 자, 이게 첫 번째 내용이야. 잘 봐라. 자, 첫 번째 내용 잘 보세요. 자, a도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으면 a와 b가 둘 다 음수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이렇게 계산을 하면 루트 에이비가 맞다. 아니다?
아니다.
그럼 뭐가 붙어야 된다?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어?
I 맞아? I 맞죠?
어?
안 붙어요?
아니 아니 왜냐면은 여기에도 i가 있고 여기도 i가 있으니까 i 곱하기 i니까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저희 학기
알겠어? i는 없어져. i는. 이해되니? 이해돼 안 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실수를 많이 한다고. 알겠어요?
중삼 내용만 생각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루트 육 나오면 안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많이 나올 때는 이렇게 문자로 해가지고 많이 나와. 문제에서 나올 때. A와 B가 둘 다 음수이다. 그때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틀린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 알겠지? 오케이? 물론 여기 마이너스가 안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죠? 물론 중삼 내용에서는 물론 중삼 내용에서는 이게 맞는 거야. 마이너스가 안 들어가니까. 절대 안 들어가니까. 루트 안에. 자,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자, 먼저 쓰고 갈까? 자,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이번엔 나눗셈입니다. 나눗셈이에요. 아시겠죠? 자, A는 영보다 크고요. B는 영보다 작습니다. 자, 이때 루트 B분의 루트 A가 있죠? 자, A, 루트 A를 루트 B로 나눈 거예요. 자, 이것도 자, 우리 하나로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 루트 안에서 나눗셈을 할 수 있잖아. 그치? 절대 저것도 안 돼. 뭐가 밖으로 튀어나온다? 마이너스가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옵니다. 아시겠나요? 오케이? 이해되냐, 이해되냐 안 되냐 저건. 물론 이것도 내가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 왜 이렇게 되는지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 잘 보자. 자, 이번에 이거 똑같이 루트 이랑 루트 삼으로 합시다. 자, 루트 이 나누기 루트 마이너스 삼을 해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이라는 얘기가 되겠지? 그쵸? 자, 물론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하면은 그냥 전체 루트 씌워가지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해버리면 되겠죠? 그쵸? 맞네? 자, 그러면은 이거 뭔가 이상하잖아. 맞아? 그래서 어, 선생님 그냥 i가 있어요. i가 있어요. 그래서 i를 밖으로 빼야겠지. 이러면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자, 왜 안 되냐면요. 여기서부터 틀렸는데요. 분모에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잖아, 루트에. 그러면 분모를 i를 빼줘야 돼. 분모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마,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줘야 돼, i로. 그러니까 이 친구는 먼저 루트 삼 아이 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저거 이해돼? 자, 따라서, 따라서. 자, 루트 삼이랑 루트 이는 하나로 묶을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잖아. 중삼 때 배웠던 내용. 그럼 얘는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이가 되고, i가 지금 어디 들어가 있어? 분모에 들어가 있지. 그럼 뭐 해줘야 돼? 분모에? 실수화를 해야 돼. 실수화를. 분모에 실수화를 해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 i를 곱해주는 거야. 알겠어요? 이해되니? i에? i에? 제곱! 그러면 몇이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 딱 튀어나와. 그리고 i가 지금 어디 들어가 있어? 분자에 들어가 있지. 그거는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오케이? 제대로 써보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알겠나요? 자, 근데 이거는 봐봐. 분모만 음수일 때. 둘 다 양수일 때는 필요 없어. 알겠나요? 어쩔 땐 필요 없다고? 둘 다 양수일 때는 중삼 때 배웠던 거 그대로 써먹으면 돼. 그냥 나누면 돼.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헷갈려. 이거 잘 생각을 해놔야 돼. 자, 둘 다 양수, 둘 다 음수일 때 한번 해보자. 둘 다 음수일 때. 자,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이 나누기 루트 마이너스 삼이야. 알겠죠? 나눗셈을 하기 전에 마이너스를 밖으로 떼, 빼, 빼내라고 일단. i로 해가지고. 그러면은 얘는 루트 이 아이 나누기 루트 삼 아이가 되겠지. 맞아, 틀려? 맞죠? 자, 근데 봐봐. i 나누기 i가 들어가 있잖아. i 나누기 i는 없어지잖아. 없어지잖아, 일로. i랑 i랑 없어져. 그러니까 얘는 그냥 루트 이 나누기 루트 삼 하면 되는 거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그래서 그냥 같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도 돼. 둘 다 음수일 때. 둘 다 양수일 때. 그러면 한 가지 더 의문이 나오겠지? 앞에 있는 것만 음수면 어떻게 되냐? 지금은 뒤에 나누어주는 수가 음수일 때잖아. 그러면 요게 앞에 있는 것만 음수이면 어떻게 되냐? 그것까지 보자. 자, 루트 마이너스 이 나누기 루트 삼이야. 알겠죠? 그쵸? 자, 이거는 앞에 거에 i가 들어가 있잖아. 그치? 그럼 생각을 해봐. 쉽게 생각을 해봐. 우리가 여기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왔다는 거는 지금 뭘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온 거야? 분모의 실수화를 했기 때문이잖아. 근데 얘는 i가 분자에 있어, 분모에 있어? 분자에 있으니까 분모의 실수화를 할 필요가 있어, 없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냥 해도 되는 거야. 이해되니? 그냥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바꿀 필요가 없다는 거지. 분모의 실수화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딱, 딱 느낌을 딱, 지금 느낌이 딱 오는지 모르겠는데, i의 제곱이 나오게 되는 식들이잖아, 얘는. 얘네들은. 이 식이나 이 식은 뭔가 계산 과정 중간에 i의 제곱이라는 놈들이 나오지. 어? i의 제곱이라는 놈들이 나오면 뭐가 밖으로 튀어나온다? 마이너스라는 놈이 밖으로 튀어나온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근데 i라는 놈이 그냥 뭐 실수에 그 시, 뭐지? i라는 놈이 분자에만 있거나 아니면 i 제곱이 안 나오는 그냥 곱셈에서 한쪽에만 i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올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야. 이해되나요? 자, 그럼 뒷장에 문제 잠깐 볼게. 구십사 페이지, 구십오 페이지입니다. 구십오 페이지.
자, 루트 마이너스 삼, 루트 십이. 이걸 뭐 쭉 얘기를 천천히 해봅시다. 루트 마이너스 삼, 루트 십이. 이게 지금 루트랑 루트랑 붙어있으면 곱해져 있는 거지, 당연히. 루트는 문자 취급이니까 붙여도 됩니다. 곱셈을 생략해서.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 루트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십이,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이. 자, 이거를 계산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천히 해봅시다. 알겠죠? 자, 이걸 푸는 방법은 이 공식을 외우지 말라고. 알겠어요? 자, 이거는 문자처럼 나올 때는 저렇게 풀어야 돼. 저걸 이용해야 돼. 뭐가 나올 때? 뭐가 나올 때? 문자가 나올 때. 너희들 그 필수예제 십이 번 있지? 거기 아래에 있는 문제. 보이니? 필수예제 십이 번 같은 문제는, 필수예제 십이 번 같은 문제는 이걸 이용해야 돼. 여기 나와 있는 내용, 저 내용을 이용해야 돼. 그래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와야 되는지 안 나와야 되는지를 너희들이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이런 식으로 그냥 숫자들이 나와 있잖아. 이런 식으로 숫자들이 나와 있으면 내가 어떻게 풀었지? 뭘 밖으로 뺐지? I, 어, 허수 단위. I를 만들어냈잖아. 그러니까 루트 안이 마이너스가 안 되도록 바꿔놨잖아. 그렇게 바꾸고 풀으라고. 그래야 너희들이 안 헷갈립니다. 자, 그럼 다 바꿉시다. 알겠죠? 다 바꿉시다. 자, 이 마이너스 보이시죠? 앞으로 뺍시다, 그냥. I로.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i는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네요? 그럼 i가 두 개 밖으로 나올 거 아니야? i 곱하기 i. 그럼 뭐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로 바뀌겠지. 이런 식으로 풀으라고. 자, 여기도 분모에 있네? 그럼 여기가 i로 밖으로 나오겠지. 자, 얘는 분자에 있으니까 이게 분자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이해되세요? 자, 이제 푸는 거야. 이제 푸는 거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십이. 루트 삼십육. 얘는 그냥 하면 되잖아. 이게 플러스 플러스니까. 루트 삼십육. 그럼 몇이야? 육. 근데 앞에 i가 있으니까 육 아이. 얘는? 맞죠? 자, 그 다음에 얘 봅시다. 얘는 분모의 실수화도 해야 되고 분모의 유리화까지 해야 되는 거야. 왜냐? 루트 삼도 있고 i도 있으니까. 그럼 그냥 몇, 몇을 곱해보면 돼? 루트 삼 아이. 그럼 루트 삼 아이를 곱했어. 그럼 분모는 일단 삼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분자에도 루트 삼 아이를 곱한데 루트 십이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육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i가 붙겠죠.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자, 그 다음 요거. 잠깐만, 이거 왜 분모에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지? 어, 마이너스 들어있네. 미안해. 여기도 i도 빠, 빠져나올 수 있었지? 어, 분모에 i가 있으니까. 그럼 i가 i 약분되네. 그럼 뭐만 하는데 분모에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 그래서 여기는 더하기 삼분의 육이 되겠죠.
요거 이해돼요? 분모 분자에 루트 삼을 곱해줬어요. 계산하면 돼요. 자, 천천히 계산합시다. 육 아이 마이너스 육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약분하니까 플러스 이. 따라서 사 아이 마이너스 사라는 답이 나오겠죠. 그치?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하면 되니까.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필수 예제 십이 번을 보도록 해볼까요? 자, 필수 예제 십이 번입니다. 자, A랑 B가 있는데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에이비. 첫 번째 내용이 나왔네요. 자, 두 번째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 더하기 절대값 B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 여기 간단히 하세요. A랑 B가 곱해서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둘 다 영이 아니다. 일단 둘 다 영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자, 문제에서 나와 있는 이 친구를 보고 알 수 있는 건 뭐? 그냥 마이너스? 자, 루트 A랑 루트 B를 곱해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왔잖아. 뭐가 튀어나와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와서. 그러면 A랑 B랑 둘 다? 둘 다 음수. 자, 이걸 가지고 너희들이 찾아내야 되는 거는 첫 번째 내용이 그거야. 이걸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게 A도 음수고 B도 음수다. 이걸 찾아내야 된다고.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자, 둘 다 음수인 거 알았어. 자, 아래 거 보니까 식이 어디서 많이 봤네? 많이 봤잖아. 많이 풀었잖아. 어제도 풀었잖아. 엊그제도 풀고. 뭐요? 제곱의 루트, 제곱의 루트. 뭘로 나온다? 절대값. 근데 절대값을 다 바꿉시다. 절대값 A 플러스 B 더하기 절대값 B 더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A. 맞죠? 자, 그리고 나서 뭘 생각해라? 절대값 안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생각을 해라. A 플러스 B입니다. 근데 A랑 B랑 둘 다 뭐예요? 음수! 그러니까 더하면 양수, 음수? 음수. 얘네들이 음수란 말이야. A 더하기 B가. 그러니까 뭘 달고 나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들은 밖에 나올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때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괄호. 맞죠? 자, 두 번째 B! 양수, 음수야? 음수지? B 음수잖아. 왜 얘도 뭘 달고 나와? 그 앞에 플러스니까 그냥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겠죠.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A! 양수야, 음수야? 양수잖아. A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까 양수. 그럼 그대로 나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 그대로 나와. 마이너스 A가 그대로 나온대. 그럼 앞에 플러스니까 그냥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따라서 답은 이해되니? 이해되십니까?